형님들 안녕하세요. 구라티비입니다. 오늘 안나 장인 리알리 선수를 모셔봤는데 오늘 안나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또 배워가지고 안나 실력을 올리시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일본에서 꽤 많이 활동을 했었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활동을 하고 있는 안나 플레이어 이제 리알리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게 아마 마이크를 조금 더 가까이 대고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소리가 잘 들려서.
네네.
그럼 오늘 뭐 안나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알려주실 텐데 일단 간단하게 해서 좀 올릴 수 있는 거 위주로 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안나는 쉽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쉬울 수가 없는 그런 캐릭이고요.
<laughs>
어렵게 하면 정말 어렵습니다.
네, 맞아요. 어렵게 하면 진짜 끊임없이 어렵게 할 수도 있는 캐릭이에요. 맞긴 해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네. 그 높낮이가 있죠, 사실.
그렇죠.
네. 아, 벨라지오 형님 안녕하세요.
자, 안나에서 가장 쉽게 하는 방법, 이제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쉽게 하는 방법. 네, 두 가지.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1 2 1 2 1 그리고 when upper 2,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When upper 2와 1 2 1. 이제 1 2 1은 3타가 있, 네, 막타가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아이 뭐야, 이렇게 요거랑 요것도 있고요.
그렇죠. 네, 오른발도 있고요.
네, 1 2 4도 있어요.
네.
이제 1 2 1 2 파생기와 when upper 2 파생기, when upper 2 상단이 있고요.
네.
When upper 2 중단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when upper 2 자세가 있어요.
네, 맞죠. 자세가 있죠.
딱 요거만 가지고도 게임이 가능합니다.
아, 이 두 가지가 오늘 메인이에요, 형님들. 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압박을 하다 보면 상대가 이제 맞게 되잖아요, 이렇게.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걸로 때리면 됩니다, 이렇게. 이 두 개로, 이 두 개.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상단의 필성 이제 짠발, 카오스. 요 기술들만 가지고도 게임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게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Round one.
최근에 또 쿠단 선수가 또 굉장히 잘하고 있죠.
Fight.
아, <laughs> 야, 대박. 와, 수준이 높아요. 파괴신입은 최고 수준입니다, 형님들. 네, 이 정도 수준인데도 게임이 어쨌든 양상이 굴러가긴 합니다.
Round two.
파랑단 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Fight.
상단에
잽.
잽. 확실히 저 여러 가지 타수 자체가 좋아요. 계속 공격적으로 몰아붙이죠. 웨어퍼 2 투잽.
부천역 조이맥스님 치즈 5,000개 감사합니다.
뭐야?
이분이 전설의 레스고.
<laughs> 아이고 조맥 고맙다. 부천역 조맥 2,000원 치즈원 고맙다. 맛있게. 42마리.
어우, 잠깐만.
계속 자세에서 기술. 웨어퍼 2. 와, 잘 좋았다. 근데 확실한 건 리알리 선수가 유리한 게요. 타수장난만 게임하다 게임이 굴러가죠.
오. 아. 인드라.
이제 각성 옵니다.
바로. 아, 이거 실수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타수.
그냥
와, 진짜 완벽하다. 야, 지금도 보시면 웨어퍼 2 다음에 계속 자세를 잡고 스매시냐 평타냐 자세 압박이냐 이렇게 가고 있죠. 참고로 이게 지금 타겟이 힐에서 통하고 있어요. 이게 대박인 거예요. 계속. 와. <laughs> 네, 패턴.
패턴이죠. 그렇죠. 바로 판도.
지금 통하는 거 보셨죠? 따라 하셔야 됩니다, 형님들. 따라 하셔야 돼요. 이래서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기술이. 계속 공격적으로 하면서 상황대에 이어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또 한 번 웨너퍼 2 악마발 타수장을 또 보여줄 거예요. 와. 답답하죠, 상대 입장에서. 어허.
기스봐요.
또 자세. 확실히 아까 말한 대로 백스핀 1호 오른발 웨너퍼 2 투잽 1 2 1 이걸로 게임을 풀어갑니다.
와, 잘 막았어. 오. 깜발. 상대 지금 파괴신 1 강등당하게 생겼어요. 강타. 아, 답답해. 아, 답답해. 답답해. 아. <laughs> 저게 다음에 이제 자세에서 기술을 두는 숙련도긴 하지만 이 상황만 연습을 하면 편하다.
뱅크. 뭐예요?
확실한 기술 아니에요. 와, 이거 노리는 건가요?
이거는 이분이 퍼지할 줄은 생각 못했는데 풀려도 상관없었거든요.
와.
나이스. 이렇게.
와, 근데 이 정도로 회피하고 속도를 할 정도로 실력 좋습니다.
아, 웨너퍼를 안 하지.
야, 지금 역전할 수 있어요.
잘 막는다.
딜캐가 100%다. 왼손으로도 어려운데. 어?
앉아 계시고요. 한 번 더.
앉아있어요, 계속.
한 번 더.
<laughs> 이러면
이상기 확. 왼발. 스매시. 왼발.
보이시죠?
<laughs>
지금도 다 했어요. 왼어퍼 2, 왼어퍼 2, 왼어퍼 2 자세, 이지, 왼어퍼 2 3타. 이것만 해도 지금 파괴신 1에서 또 이겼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네. 지금도 보시면
마침 이제 잭이 매칭이 됐는데 이제 한국의 잭이 아니죠.
네. 네, 일본의 잭 유저입니다. 굉장히 잘하는 유저예요.
아이고 아파.
계속 왼어퍼 2, 투잽, 그리고 자세에서 압박. 이거 콤보가 중요하지 않아요? 계속 혼자 공격하죠? 와, 이걸 왜 밀어줘?
엉망박수 오랜만에 본다. 괴로워! 괴로워!
드릅. 어우.
오, 나이스다. 야, 어퍼 내놨어. 느낌이 지금 잭 유저들은 이게 뭐야 이럴 수도 있어요.
아, <laughs>
<laughs> 아까 보니까 방금 전에 좀 표정이 안 좋습니다. 와.
이거는 제가 캔슬을 제대로 못했어요.
참고로 전혀 확정이 아니에요. 퍼니시가 안 떴어요.
하단, 하단, 하단. 아이고, 실수했다. 저게 끄거든요.
아.
오! 아,
와, 진짜 완벽했다. 와, 이거 스매시로 때리네. 우와.
오. 하단.
짠소로 끝내요.
이제 끊을만 하죠. 이게 뜨거든요.
와. 확실히 장인이다. 저 이렇게 어려운데 멋있다.
아이고,
<laughs> 미친.
할 것 같아요.
와.
하고
와. 감대 있지?
하단, 하단, 엇가 끌고. 네, 그런 기술.
<laughs> 야, 직선주로 게임하면서 확실히 침착하게 게임하네요. 딱 버티면서 또 눌러주고.
그렇죠.
근데 아까랑 형태는 똑같아요, 결국에. 자세 다음에 중하단 이선다라든가 공격 계속 주도권 잡으면서 공격하고. 이거는 뭐 달라진 게 없네요.
제가 게임하는 거를 쭉 보시면은 결국에는 하는 게 똑같은데
네, 똑같아요.
이제 캐릭만 달라져요. 상대 캐릭만.
네, 상대 캐릭터만.
이게 피해집니다.
네, 억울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안 나요.
드릅 싸대기
가위바위보 다 틀려요.
던지게.
야, 잘했다 이거. 딱 한 번 행신 돌았네요.
네.
지금 잭이 굉장히 답답해하죠?
하단
와.
할 것 같았어. 끌고요.
와, 잭 진짜 화나겠다. 나도 공격 좀 하자 이럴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질러요.
그리고
어퍼 하단 중단 중단
아, 맞고요. 화났다, 지금 화났다.
꽝꽝꽝
아, 데미지 64.
어퍼 투 어퍼 투 어퍼 투 카타 원투 대학킥 바크 대학킥 들고요.
아, 답답해.
<laughs>
아. 또 형님들 이렇게 해서 안나를 좀 배워봤는데 형님들이 보시는 거대로 좀 편안하게 그리고 타수 장난을 통해서 또 하시는 걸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개그 올리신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실전편은 끝났고 이제 마무리로 또 안나 하시는 분들이나 해주고 싶은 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나는 사실 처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입문했다가 맛보고 이게 뭐야 너무 어려운데?
네네.
하고 도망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네.
가지 마십시오.
<laughs>
끝까지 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는 놓지 않습니다.
이상 안나장인 리알리 선수편이었습니다. 형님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